이렇게 해서 다시마는 맨 나중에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고기하고 야채만 다 넣고 끓여줍니다. 푹 식혀줍니다. 찢어야 되거든요. 고기 결대로 찢어주세요. 아주 잘, 잘 익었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폴폴 나네요. 이렇게 해서 끓여줍니다. 이렇게 대파, 이거는 제피 열무김치인데요. 꼭 한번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익은 건 더 톡 쏘고 맛있습니다. 고사리 나물 볶은 거, 취나물입니다. 참기름, 마늘, 배 간 겁니다.
No.
고추. 요거는 텃밭에 새싹 채소입니다. 이 소금 채소하고 또 이렇게 먹으면 맛있죠.
어?
자요. 오, 육개장 좋다.
어?
육개장 좋아.
음. 음. 말, 잘 그려놨어.
육회하고 요게 우리, 우리 거 새싹 채소 뽑아온 거야.
어.
이거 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
음, 음.
참나물,
참나물,
고사리
고사리, 저는 먹어봐, 요 앞에.
해서 이거 양념장에 이건 취나물 넣었어요.
넣었어?
응, 취. 바람이, 바람이 좀 잦아들었나?
아니야.
많이 불어?
음, 음.
아, 밥을 좀, 밥이 식었어. 당신 기다리다가 렌지 돌려줄 걸 그랬네.
아, 괜찮아. 어? 아니, 맛있네. 이것도 양, 그거 딱 됐네.
아니, 이건 안 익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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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익은 거 줄까? 나 안 익은 거 좋아서. 제피김치는 익으면 사이다야.
음.
음, 이거 저는 이거 새싹채소 너무 좋다, 여보.
많이 넣었잖아, 이거.
음. 다 먹어야지.
음. 왜, 왜, 웬 바람이 이래 불어?
열무김치는 봄이니까. 열무김치는 열무가 이렇게 부드러워야 돼.
음.
응?
음, 더 줘?
응, 맛있다.
줘.
막걸리가 오늘 땡기네. 설탕 넣으니까.
음, 달아요.
응? 어메. 나물 반찬만 있어도 딴 게 필요 없어.
음.
이거 남, 남잖아? 여보?
음.
꽈리고추 같은 거 넣고 이거 볶아 먹으면 맛있어 또.
음.
응?
음. 음.
노래가 절로 나와?
음. 아이고, 꽃도, 꽃도 이제 막, 사과꽃도 이제 막 한창이더라.
그지?
응? 사과꽃이 한, 한창이야.
응. 영하로 내려갈 일은 없겠지.
아직, 아직 몰라.
근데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사갖고 수정되기 전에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꽃이 그래도 강해, 약한 것 같아도.
여름 되면 꼭 제피 열무 김치가 먹고 싶어. 당신 진짜 엄매 뱃살이 쏙 다 빠져버렸네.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응? 너무 심하게 일하는 거 아니에요? 많이 잡숫네 얘.
석잔만 먹고 안 먹을래요. <laughs>
사실은 김치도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익혀서 먹는 게 몸에는 훨씬 좋지. 여보.
육개 산나물 비빔밥 뭐.
물이다 물이.
한 잔 더 줘?
아, 배불러요. 두 잔 먹었더니. 당신 세 잔 먹고 괜찮아?
응.
술 세졌네 얘. 나 너무 약해졌다. 어, 이거 조용 많이 달달하다.
다 먹을 수 있다, 나.
저거?
응. <laughs> 참는다. 아껴 먹어야 돼.
또 해놨잖아 저게.
이거 튀기면은 소고기 탕수 되잖아.
그렇지.
여보. <laughs> 남아도 뭐 걱정할 게 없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자기. 미지.
같이 밀면 되는데?
아니, 저, 저쪽에 살짝. 오, 좀 더. <laughs> 어?
오메.
아, 나왔다. 오.
오메, 산삼이네, 산삼.
어?
예. 뭐가 뿌리가 막 얼, 얽히고 설켜 있네. 이 안에. 이, 이거는 야만치로 안 크네.
어이구. 아이고. 됐네.
그치?
예스.
취나물이 이렇다. 상추 같다.
아, 이 취나물이가.
아, 완전히.
아야.
봄나물을.
이제
그리고,
어제 너무 커가지고.
예.
가죽 나무 하나 전지했는데 이렇게.
아이고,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해. 어?
우.
<laughs> 자, 이렇게 좀 끄덕끄덕 말랐어요. 이거를 고추장 장아찌를 하겠습니다. 고추장, 매실액기스, 소주나 맛술, 진간장, 액젓도 조금 넣어주죠. 올리고당 살짝. 음, 맛있어요. 밥도둑. 음, 음,
이걸 넣고 가죽 넣고 된장 넣을까?
음, 음. 별미구만. 딱이야.
응?
가죽 장아찌랑 딱이야.
음. 맛이 오묘하다.
오묘해.
음.
떡 돌리더라고.
응?
떡 돌리더라니까.
뭐 소리 난다고? 떡 소리 난다고?
진짜 내가 말을 잘못하는 것 같아.
떡 소리 난다고 하면 뭔 말이니? 이해가 안 가. 떡 소리가 왜 나?
아니, 밑에 집 이사 왔다고 떡 돌리던다고.
아. <laughs> 오메. 이제 나이 먹었긴 해. 이 발음도 잘.
그게 아니고 당신이 말귀를 좀 많이 못 알아듣더라. 내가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
응. 여보, 밑에 집에 이사 왔는데 맛있는 떡을 돌리는지 떡을 돌리는 것더라, 이사 떡 돌리는 것더라 이러면 되는데 떡 돌리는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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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이야. 아, 아니 다 끊어 먹고 떡, 떡, 떡. 그렇게 나는
음, 나도, 나도 그렇게, 내가 <laughs> 남의 말 할 게 없구나. 나도 그렇네. 아니요, 삼 층에, 삼 층 아주머니가 이사를 와서 떡을 돌리더라.
떡을 음. 어.
이래야 되는데.
떡 돌, 아, 앞뒤 다 잘라 먹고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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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하지 뭐 말이지.
<laughs> 나는, 나는 이거지, 아까. 나는 이거지, 아까. 여보 밑에 층 이사 왔대.
그때하고 연관을, 연관을 계속 안 하지. 그때가, 그때는 한번 끊겨 불었는데.
아, 예. 아, 이거 찌, 어, 이거 좀 질긴 건 내가 튀겨 먹으려고 놨는데 데쳐버렸네.
아유. 야, 진짜 멋지다.
근데 이건 어떻게, 아니, 이건 어떻게 데치니까 이렇게 초록해졌어?
튀김, 튀김 모두 맛있지. 음, 음. 좋습니다.
언니가 쩝쩝거린다 해서, 여보, 안 쩝쩝거리려면 입술을 떼지 마.
그러면 내 이렇게, 잠깐만, 내가 그러면 앞 뛰는 걸 이렇게 해야 되나?
붙이고 먹어.
그럼 여기 먹고.
응, 응, 맞아. 엄마가 네 흉내 내볼까? 응. 이래 먹잖아, 우리 막내이가. 이렇게.
음.
그리고 입을 너무 많이 그 입술을 붙이는 것도 중요한데 입 안에서도 너무 많이 벌리면 안 돼.
음. 아, 그래요?
또 또. <laughs>
근데 입을 벌려도 이렇게 이렇게 씹으면 안 나.
잘만 하면 소리 안 나.
음. 근데 아빠는 입을 벌리면서 봐봐, 나잖아. <laughs> 어, 이거 막걸리가 제대로 됐네.
음.
당신 얼굴 빨개진다, 한 잔에.
좋아.
좋아?
음.
좋은 게 아닌데, 여보. 이건 진짜 술이야.
음. 아, 가죽이 진짜 맛있네요.
엄마는 사람들 기억을 잘 못하더라. 다른 사람 엄마 알아보는데.
어머니뿐만이 아니고 음. 연세 드신 분들의 공통점이 다 그래. 왜 그러냐면 음. 한 달 만에 봐도 못 알아봐. 사람을. <laughs> 나는 좀 성격이 되게 내가 못된 데가 있어.
음.
이렇게 진짜 이렇게 조금 안 좋은 거를 지금 꾹꾹 이렇게 눌러서 참고 이런 걸 잘 못하는가 봐. 그래도 지금 어른 돼서 많이 이 정화된 거지. 좀 무기력. 그냥 이렇게 조용히 내 공간에서 이런 촌집 같은데 내 공간에서 그냥 혼자 이렇게 사부작 하고 그냥 혼자 이렇게 있고 싶다니까. 이런 거 유튜브를 계속 했잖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유지하려고 버티는 거는 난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